안녕하세요. 서창원의 신앙 일침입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날씨가 정말 무덥습니다. 주께서 주시는 신선한 은혜를 인하여 여러분들의 삶이 더 풍성해지는 그런 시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서창원의 신앙 일침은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라라는 말입니다. 요즘에 괴담으로 언론이 시끄럽습니다. 후쿠시마 오염수에 대한 괴담 뿐만 아니라 양평과 서울 간에 있었던 고속도로를 백지화시키는 일들이 거짓된 말들로 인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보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예전에 광우병 사태로 인해서 엄청난 사회적 손실을 입었던 모습들을 봅니다. 사람들은 끊임없이 증명되지 않는 이야기들을 퍼날름으로 인해서 두려움과 공포 속에 빠뜨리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또 특정한 사람들이나 어떤 특정한 단체에 대한 거짓된 이야기들을 퍼뜨림으로 막대한 비방과 손해를 입게 만드는 어리석은 현상들이 이 사회에서 끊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언제나 진실을 말하는 자들이어야 하고, 또 팩트를 이야기할 때도 사실은 그것이 팩트 자체로서 맞는 것 같아도 실질적으로 보면 의미가 전혀 아닌 경우도 있기 때문에 단순히 팩트 사실 자체를 말하기 전에 그 일이 발생하게 된 배경과 나타난 결과, 미치는 영향들이 어떠한 것인지를 더 분명하게 파악한 후에 말하는 것이 좋을 것이라고 보아집니다. 어쨌든 성경은 그리스도인들에게 말하기를 출애굽기 23장 1절 이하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마라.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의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복되이 두둔하지 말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풍설이라고 하는 것은 항간에 떠돌아다니는 말을 의미하죠. 괴담이라고 하는 것도 괴상한 이야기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기이할 괴자에 말씀할 담자를 사용하는 한자인데 괴담, 정말 괴상하고 예상야릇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어쨌든 우리 사회는 이런 거짓된 떠돌아다니는 이야기들로 인해서 사회적인 재해 낭비가 이만저만이 아닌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또 인터넷상에서 SNS에 올리는 여러 댓글들을 통해서 사실이 아닌 것들을 이야기함으로 한번 낙인이 찍히게 되면 가게가 문을 닫아야 될 정도고 회사가 정말 망하게 되어지는 일들도 벌어지는 것이 현대사회에서 볼 수 있는 일들입니다. 인터넷의 발달로 또 SNS의 발달로 인해서 금방 소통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 소통이 제대로 정확한 근거에 의한 것이라고 한다면 사람들에게 많은 유익을 줄 수 있지만, 그러나 정확하지 않은 것에 대한 이야기들은 많은 손실을 가져다 주는 것이죠. 거짓된 이야기들이 정치권에서 너무 많이 흘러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것도 우리 사회를 참 병들게 하고 병들었다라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정치 지도자들은 백성들을 바른 길로 이끌어가야 할 책임과 의무가 있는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당리 당략에 의해서 정쟁의 도구로 사실이 아닌 것들을 그저 터뜨리고 마는, 그래서 얼마나 많은 시간 낭비, 물질 낭비, 정력 낭비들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모르는 것이죠. 또 사람들이 서로 그것이 진짜로 여겨져서 내가 이렇게 말을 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할지라도 그것이 나중에 거짓된 것으로 판명이 나면 사과를 하는 것이 우선이겠죠. 또 다른 변명거리를 만들어서 여전히 풍설을 사람들에게 믿게 만들고 있는 것은 우리의 모든 일들을 일거수일투족 살피고 계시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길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 말씀에서도 보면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했어요. 민주주의의 병폐 중에 하나가 다수결 원칙이 아닙니까? 사실은 사람들이 작당하여서 거짓된 떠돌아다니는 풍설을 마치 진짜처럼 이야기하고, 그래서 정말 매번 길거리에 나와 시위를 해야 되고 구호를 외치고 비방하는 말들을 하게 되어지는 일들을 할 때 참 그것이 사실이라면 우리가 바르게 바르게 잡아야 되고 바른 길로 나아가야 되고 사람들을 바르게 선도해야 되는 그런 책임을 진 사람들로서 마땅히 그렇게 해야 되겠지만, 그렇지 않은 부분에 있어서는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주장한다고 나도 그렇게 주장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부당한 증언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위증이라고 하는 것은 없는 사실을 꾸며 남을 함정에 빠뜨리는 모함하는 증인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사실 참 양평 지역을 거닐다 보면은 차를 타고 운전을 하다 가는 길이 어쩌다 한번 있게 되면 정말 길이 많이 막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양평 주민들의 숙원 사업이 고속도로가 있는 것이라고 했는데 저는 뭐 그런 계획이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그리고 그런 계획들을 오래전에 이미 양평 주민들의 의견을 반영해서 이렇게 새로 도로를 내는 계획들이 수립되고 있는지도 몰랐던 이야기입니다. 이 도로가 좀 넓어졌으면 확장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으로 그야말로 밀리고 막히고 참 짜증나고 하는 그런 운전의 길이라 할지라도 그렇게 불평하면서 다녔던 적이 있죠. 근데 이번에 어쨌든 어느 정치인 한 사람이 대통령 부인과 관련되어 있는 것이라고 이야기하면서 거짓된 이야기를 하게 되어짐으로 아무리 설득해도 야당의 그런 주장에 먹혀 들어가지 않는다고 해서 그야말로 국토부 장관께서 그 계획을 다 백지화시키는 것 때문에 또 다른 아픔을 낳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사실에 근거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국가가 그야말로 무익한 일에 소모전을 벌이는 일을 하도록 이끌어가는 것이 되어서야 되겠습니까? 지금 모두가 다 짜증나고 힘든 시간인데 우리는 더 정직하게 그리고 피차간의 유익을 위해서 일을 해야 하는 자가 아니냐라고 하는 것이죠.
실질적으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말에 있어서 매우 신중한 태도를 가져야 할 것입니다. 말은 인격을 드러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언어 습관이 참으로 우리의 삶에 지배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이 된다라고 할 때 사실은 성령께서 우리 입술에서 나오는 말이 예수 믿기 이전의 말과 예수 믿고 난 다음의 말에 차이가 있게 만들어줍니다. 물론 똑같은 한국말을 하게 되고 똑같은 영어를 이야기한다 할지라도 사실 영적으로 십자가에 못 박힌 정죄된 말들을 구현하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마땅한 자세라고 보는 것이죠. <clears throat> 누가 악인이냐라고 이야기할 때 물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아니하는 자, 그리고 늘 자기 중심으로 사는 자, 다른 사람을 전혀 배려하지 아니하고 공동체의 유익을 무시하고 그야말로 자기 배만 채우려고 하는 자들이 악한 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근데 그런 자들과 연합해서 내가 뭔가 떡고물이라도 하나 더 얻어먹겠다라고 하는 생각 때문에 공공의 유익을 훼손하는 일에 가담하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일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편벽이라고 하는 단어도 있는데요. 한쪽으로 관심과 마음이 지나치게 기울어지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재판을 하는 판사가 진영 논리에 의해서 자기 편은 두둔하고 불쌍히 여기고 탕감해주고 하는 일을 하고 상대방에게 있어서는 가혹한 벌을 내리고 할 수만 있으면 내 편이 잘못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질질 끌어서 정말 법의 심판을 받지 아니하도록 만드는 이런 일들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재판관으로서의 본분과 의무를 상실하고 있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우리는 불쌍히 여겨야 될 사람을 불쌍히 여겨야 되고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겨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주님도 그렇게 하십니다. 그런데 주님의 판단은 언제나 공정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게 공의를 구현하는 사회가 존재하는 이유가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공의하심이 없다고 한다면 국가가 공의로운 판정을 내리고 그렇게 백성들을 다스리는 일들이 없다고 한다면 그야말로 치우친 일이 되어져서 많은 사람들을 억울한 자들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우리 17세 이하의 축구 선수들이 결승전에서 주심의 편파적인 판정으로 인한 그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희자되고 있는 거 들었을 것입니다. 주심이라고 하는 것은 객관적으로 판단을 해서 정말 이 플레이 자체가 정정당당한 게임이 되도록 이끌어갈 책임이 있는 것인데, 어느 한편을 일방적으로 들므로 인해서 기울어진 그런 게임을 하게 한다고 한다면 주심으로서 자격이 전혀 없는 것이죠. 이렇게 정치 지도권에서나 또 스포츠계에서나 심지어 종교계에서도 공정하지 못한 일들이 비일비재함으로 인해서 억울한 사람들이 속출하고 있다라고 하는, 억울하게 피해를 입는 자들이 참으로 계속 양산해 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불행한 일이라고 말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언제나 공정해야 되는데 어떤 특정 편에 서서 판단하는 것이 공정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편에 서서 판단하고 행동하고 말하는 것이 공정한 길을 가는 것이 될 것입니다. 목회하면서도 사실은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거짓된 풍설 때문에 겪는 아픔들이 목사들에게 많이 존재합니다. 괜히 헐뜯고 비방하고 모함하고 조롱하는 일들이 사실 교회 안에서도 심심찮게 벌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특별히 자신들이 싫어하는 목사가 있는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 가운데 그런 이야기들이 심심치 않게 터져 나와서 그야말로 목회자를 괴롭히는 일들도 있습니다. 사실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는 이 일은 당사자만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이 사회 전체를 멍들게 하는 악한 죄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더러운 말, 거짓된 말, 허망한 이야기, 편법된 이야기들, 부당한 이야기들, 공정하지 못한 이야기들은 삼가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 사실 눈으로 보는 것은 10%만 믿고 귀로 들은 것은 전혀 믿지 말라라고 하는 그런 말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우리 눈으로 직접 목격한 것 자체도 사실은 그것이 정확한 것이라고 단정을 내릴 수 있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내가 잘못 볼 수도 있지 않습니까? 또 잘못된 정황 자체를 잘못되게 판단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내가 보았다고 해서 그것이 100% 신뢰할 수 있는 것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내가 보고 듣고 손으로 만져보고 확증한 것, 그것은 사실은 진리 외에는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에베소서 4장 29절 이하에 있는 말씀 보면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그리스도인들이 취해야 될 말은 선한 말이다. 버려야 될 말은 더러운 말이다. 그것은 입 밖에도 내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 그럼 무엇이 선한 말인가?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말이어야 되고, 또 하나는 은혜를 끼치는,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는, 감동을 줄 수 있는, 격려해 줄 수 있는, 용기를 부어줄 수 있는, 또 정말 사람을 더 사람 되게 할 수 있는, 거짓된 것을 버리고 선한 것이 우리 안에 자리 잡게 하는 그러한 것들이 선한 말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정말 더러운 말들을 자꾸 이야기하게 되고 악한 말들을 내뱉게 되어지고 분노의 말들을 쏟아내고 떠드는 일들, 비방하는 말들, 이런 것들을 우리들이 발설하는 것은 십자가에 못 박힌 정제된 언어를 사용해야 하는 그리스도인의 자세는 아닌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서 5장에서는 더 우리에게 이렇게 강조합니다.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돌이켜 감사하는 말을 하라. 누추한 말, 어리석은 말, 희롱의 말, 이거 마땅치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실 남을 희롱하고 조롱하는 이런 이야기들은 상대방에게 기분 나쁨을 안겨다 주는 거잖아요. 내가 다음에 다른 사람에게 놀림 받아야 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물론 어떤 상황에서 정말 장난으로 놀릴 수 있는 일들이 생길 수 있겠죠. 그렇지만 그것이 정말 상대방에게 상처를 안겨주는 말이 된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런 말도 삼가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감사하는 말을 할 수 있는 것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상대방의 호의를 무시하는 말도 사실은 옳은 말이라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정말 상대방은 우리를 배려한다고 또 살핀다고 우리를 위한다고 말한 것이 물론 내 입장에서 전혀 나를 배려한 것이 아닐 수 있어요. 상대방이 몰라서 그럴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럴 때 바로 면박을 주거나 반박을 하거나 정색을 해서 이야기할 때 얼마나 상대방이 무안하겠습니까? 우리는 말하는 것도 정말 덕을 세우는 말, 은혜를 끼치는 말, 선한 말, 감사하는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왜 사람들이 다수의 잘못된 것을 알매도 다수가 거기에 편승해서 가게 될까요? 그야말로 군중 심리에 의해서 함께 발걸음을 옮기는 일들이 벌어지는데, 정말 특별히 교회의 지도자는 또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해야 될 우리 성도들은 그야말로 군중 심리에 의해서 이리 쫓아가고 저리 쫓겨가고 하는 이런 일들을 해서는 아니 된다라고 보아지. 항상 우리는 이러한 부분을 잘 점검해야 되는 것입니다. 실질적으로 그렇게 간섭하고 싶고 그렇게 사람들에게 참 말을 통해서 어떤 자신의 의사를 알리고 싶으면 그것을 정확하게 조사하고 판단해서 이것이 정말 사실에 근거한 것이고, 또 이 사실을 이야기함으로 내가 바라보는 시각이 왼쪽에서 보는 것과 오른쪽에서 보는 것과 앞에서 보는 것과 뒤에서 보는 것과 다를 수 있음을 생각하고 무엇이 정말 정확한 것이고 옳은 것인지, 무엇이 정말 덕을 세울 수 있는 것이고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칠 수 있는 것인지, 이런 것들을 잘 생각을 해서 말하는 것이 필요하다. 물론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 사람이야말로 정말 위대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을 거예요. 다 누구나 말에 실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실수라고 하는 것이 드러나면 곧장 사과를 하게 되고 상대방에게 잘 용서를 구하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모든 악의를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자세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 이상 괴담에, 거짓된 풍설에 우리의 눈과 귀가 빼앗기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독교인이 정말 정직하게 말을 할 수 있어야 되고 바른 말을 할 수 있어야 되되, 꼭 바른 말 한다고 해서 바른 말 하는 사람들이 환영받는 것도 아니잖아요. 사실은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참는 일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덕을 세우는 일, 선한 말, 은혜를 끼치는 말, 정말 감사하는 말, 이런 말들을 통해서 우리 사회를 한층 더 부드럽게 하고 한층 더 공정하게 하고 한층 더 웃음꽃이 피게 하고 한층 더 살맛나게 하는 일에 우리 성도들이 복되게 쓰임받을 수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서창원의 신앙 일침을 들어주신 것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